루이바오 후이바오가 7월 7일로 2살이 되었습니다. 평소 바오 팬들은 물론 해외의 언론까지 인기 스타 루이후이의 생일 파티를 지켜보기 위해 이날 에버랜드에는 엄청난 인파가 몰렸어요. 이번 생일은 쌍둥이 판다가 엄마와 함께 보내는 마지막 생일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남다른데요. 쌍둥이는 선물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아이바오에겐 어떤 일들이 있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생일을 맞은 두 판다를 위해 에버랜드 사육사들은 대나무 케이크를 정성스럽게 꾸며 쉘터 가득 차려두었어요. 강바오와 송바오는 인형을 안고서 파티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드디어 입장한 루이후이. 자기 이름인 걸 아는 걸까요? 후이바오는 후이바오가 적힌 이름 팻말에 관심을 보였어요. 할부지들은 루이후이에게 사원증 팻말도 선물했는데요. 올해는 할부지가 손을 잡아줘서일까요? 루이바오는 돌잡이 물건을 건네는 족족 언짢아했던 돌잔치 때와 달리 할부지가 건네는 팻말을 얌전히 받고 이빨로 물어보며 잘 가지고 놀았답니다. 오히려 팻말을 안 돌려주려고 해서 할부지와 옥신각신하는 재밌는 광경이 펼쳐졌다고 해요. 첫돌 때보다 훨씬 의젓해진 두 꼬마 판다를 보니 대견한데요. 할부지들이 준비해준 enrichment 덕분에 즐거운 시간을 보낸 루이후이. 이렇게 즐거운 생일날 숨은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그간 고생한 엄마 아이바오지요. 강바오도 두 판다의 생일을 축하러 온 관람객들 앞에서 루이바오와 후이바오를 건강하게 길러준 육아만렙 엄마 아이바오에게 고맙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다고 언급했습니다. 루이후이보다 늦게 방사장에 들어온 아이바오는 딸들과 꼭 붙어서 딸의 대나무 케이크를 맛있게 뜯어먹고 딸이 받은 죽순도 나눠 먹었습니다. 지켜보는 사람들의 얼굴엔 절로 흐뭇한 미소가 떠올랐어요. 아이바오는 쉘터에 마련된 대나무도 먹었는데요. 이게 무슨 일? 덜량 섭취 아여사. 이날따라 입맛에 맞지 않는 대나무가 있는지 휙휙 던져버리는데요. 그렇게 하나 고른 대나무, 그마저도 후이가 가져가려고 하는데 바로 양보해주는 착한 엄마. 어렵게 고른 대나무를 뺏기지 않으려 힘을 죽이는커녕 곧바로 손에서 놓는 원조 먹장공주의 모습은 뜻깊은 날인 걸 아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어요. 이날 아이바오는 나무에 누워서 작은아빠 송바오가 챙겨주는 간식도 받아 먹었습니다. 성격도 순하고 나무 위에 있다지만 아이바오는 성체의 맹수인데 직접 방사장에 들어와 당근을 건네는 송바오. 사육사 아빠의 섬세한 사랑 덕분에 그간 육아를 하느라 고생이 많았던 아이바오도 편하게 간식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곳곳에 숨은 정성으로 이렇게 바오 모녀 모두가 즐길 수 있었던 생일. 이 행복한 날에 판다 모녀는 꼭 붙어서 알콩달콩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팬들은 축하 박수를 보내면서 셋이 함께하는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답니다.